발론티어 체크인 하러 왔고요 선물 티셔츠 선물도 주시고 롱 슬리브 셔츠도 주시고 발론티어 머그도 주시고 스피드 고트 50K 발론티어 시작해보겠습니다 I would just check that periodically 라디오를 받았습니다 발론티어로 올라갑니다 여기가 네, 스피드 고트 정상 분위기가 네, 좋습니다 K 도착하는 선수들 응원하는 친구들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어제 여기 올라오기 진짜 힘들었거든요. 위에서 보니까 여기 보이시죠? 정말 가파르고 여기가 얼마나 높은지 느끼실 수 있네. p o the 스위 팀 출발합니다. 처음으로 하는 봉사 활동입니다. 5km 정도 마지막 러너 뒤에 뛰면서 플래그도 치우고 마지막 러너의 안전도 보장하는 활동을 하게 됩니다. 이렇게 플래그를 보는 겁니다. o 굿 슬로우 하이킹 진짜 아름답습니다 이야생화의 둘러싸여서 굿그 굿잡 땡큐 중간에 포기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만족하지 못했지만 대단하세요 멋진 도전이었다고 응원을 해드렸습니다 커맨 t 스위프팀 3이게 러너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것이 스위퍼의 역할입니다 <laughs> <laughs> 이벤트에 기여할 수 있어서 보람되고 즐거운 마음이거든. 자연에 아무런 흔적도 남기지 않는 게 트레일러닝의 정신이기 때문에 이 흔적들을 빼주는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. 비팍을 잘한 것 같아요. 고시피 로코스를 뛸수 있는 기회를 트레일 러닝 코스를 청소하고 있습니다. 환경 보호. 아. 안 take your time. Okay. Take it easy. No injury, good condition. China, I'm from Korea. Yeah. <laughs> 마지막 선수가 물이 떨어졌다고 해가지고, 제 물을 채워줬어요. 유타주의 폐자연을 경험하는 해외 트레일러닝 <laughs> 도전도 하고, 공사활동 참여하면서 마지막 선수 따라가면서 도와주기도 하고 환경오염 없이 하기 위해 쓰레기들을 치우는 역할을 했는데 경기 때는 이 풍경을 이렇게까지 잘보지 못할 것 같아요. 경기가 아니니까 더 많은 풍경을 이렇게 즐기게 되거든요. 목표를 가지고 경쟁을 하고 있을 때는 주변의 아름다운 것들 경험하지 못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, 경쟁에 집중하지 말고 순간을 만끽하면서 사는 것도 좋지 않을까. 드디어 도착. 스윕 팀 3. So, yeah, technically you're not supposed to. I mean, I think it's a lot of fun volunteering, sweeping. Yeah, because I don't need to be, you know, worry about the cut off too much. I can enjoy the like scenery. There a there. We'll, we have to start... 라이언! 중도에 포기하신 분들이 있거든요. 그 분들, 바라다드리고. 계속 나비가 따라오고 있어요. 좋은 길동무 천사입니다. 바로 이 나비예요. 저를 따라오는 나비. 스위퍼로서 요걸 떼가야 됩니다. 제가 마지막 코스를 정리하고 있기 때문에, 패는 저밖에 없습니다. 그냥 꺾어버리면 꽃이랑 나무가 다 꺾이거든요. I'm almost there. Okay. I feel really good. How are you? I'm 39. I'm 69. Oh 69. Oh my god, you're amazing. You know yesterday I actually followed up one elderly runner who's just turning

트레이 no yeah, no, <laughs> 평화롭다 저 꼭대기로 가는 리프트 타면서 끝나게 돼요 요즘 코스가 아름다워서 산책하는 기분으로 야생화 향기를 맡으며 어? 이제 끝났습니다 come in oh, everything is done you're welcome thank you i really enjoyed it though did you? yeah yeah, yeah really yes. good yeah it was a good hike okay yeah let's, let's go oh, thank you thank oh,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가족과 함께 걸어주는 이 장면이 진짜 감동적이 이런 동가족이 응원해주는 느낌이 아주 멋진 것 같습니다 아기도 아빠를 응원하러 나온 아기와 아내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? 이렇게 높이에서 트레일러닝을 응원할 수 있는 장소도 별로 없겠구나. y hey! o oh, made it! Oh my god! Oh my god, it's amazing! Good job, you made 저분이 마지막 러너일 것 같은데 도와주러 친구가 가고 있습니다. 도와주고 있습니다. 감동적인 장면입니다. Go go. a y a When I randomly met the last runner and he's a s o p r d of you. <목소리도> 수박도 좀 드시고 소금 먹으니까 좀 네. 괜찮더라고요. 단하십니다 완주 하신 겁니다. 50K는 엄두가안 나서 봉사로 한번 해보자. 훨스 네. 너무 힘들던데요. 미국에서 제일 힘들다 그러니까. 50K 와 화이팅 화이팅 완주. 네. 천천히 여유 있게 뛰세요. 뒤에 스위퍼 따라가니까. 예 네. 여유 있게 완주하세요. 화이팅. h 네. e g o o d b y Thank you. It was a lot of fun. Thank you. 맛있게 먹겠습니다. 핫샌드위치, 오렌지, 바나나 먹겠습니다. It's 맛있어요.